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cybercartv입니다. 그 테슬라 영상 있잖아요. 그 영상이 올라온 날짜랑 똑같은 날짜에 찍은 건데 예약을 걸어놔서 그 다음날에 올라온 영상입니다. 오늘 리, 오늘은 장난감 리뷰를 할 건데요. 바로 또봇 X라는 신제품입니다. 일단 한번 상자를 열어볼게요. 테이프는 미리 제거를 해놨고요. 오, 현대의 아이오닉 파이브를 모티브로 한 장난감입니다. 여기 요 실 먼저 뗄게요. 잠시만요. 어, 설명서. 설명서. 설명서는 안 봐도 뭐 대충 알 것 같으니까 넘기고, 박스에 요 판, 요 판이 안 나와서 요 밑에, 요 밑에 있는 테이프도 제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와, 나와, 나와. 뭐지? 됐다. 상자가 나왔습니다. 또봇 X라고 적혀있는 상자고요. 일단 옆에 놔두겠습니다. 자, 일단 다시 실을 제거를 해보겠습니다. 톡. 아, 잠깐만, 쓰레기. 쓰레기는 한쪽에 모아놓고, 요런 장난감은 진짜 오랜만인데. 어, 여기 또 쓰레기. 어? 어디 있어? 그냥 일단 다 제거할게요. 어, 실이 많이 달려있다. 오, X가 나왔어. 또봇 X입니다. 일단은 여기 머리에 실이 있는데 요거는 코어로이드 상태를 하면서 한번 빼보도록 할게요. 자, 코어로이드 하는 법이 어? 어? 들어 올리는 거 아니었어? 어?
어, 먼저 들어 올려준다. 요거를 빼준다. 오, 됐다, 됐다, 됐다. 요거를 그 다음에 요 로봇을 빼준다. 그 다음에 팔을 꺼내준다. 그 다음에 요 진지한 얼굴을 이렇게 올리고 이렇게 코어로이드 얼굴로 바꿔주고, 잠시만요. 요 실, 요 실 좀 제거를 해보도록 할게요. 어, 꽉 껴있네? 어, 됐습니다. <laughs> 귀여운 코어로이드 상태가 됐고요. 자, 얘는 옆으로 잠깐만 있고, 어, 아, 맞다. 일단은 다시 코어로이드 상태에서 다시 팔을 접고 다시 이렇게 해준 다음에 다시 넣을게요. 그 다음에 다시 끼고, 자, 이제 vehicle 모드로 변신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이렇게 코어로이드 올려준 상태가 됐죠. 다음에 어, 또봇은 변신이 쉬워서 아마도 할 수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발을 집어넣어준다. 이렇게 뒤꿈치를 넣어주고, 음, 여기 발을 넣어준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뒤꿈치를 접어주고 발을 아이고, 넣어준다. 그 다음에 위에를 다시 만들어 볼게요. 요거를 펼쳐주고, 그 다음에 여기 또 펼쳐주고, 딱 너무 기니까 딱, 어? 이게 어떻게 접히지? 아, 팔을 먼저 이렇게 해줘야 될 거 아니네? 어떻게 하지? 일단은 이쪽을 팔을 딱 넣어주고 딱 누르고 이쪽을 딱, 오케이, 딱 한쪽 완성됐으면은 이쪽을 딱 해줘야 되는데, 어? 일단 반대쪽도 끼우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뒤, 뒤도 이렇게 합쳐주고, 어, 그 다음에 내가 뭘 잘못했나? 너무 긴데? 그럼 다시 빼봐. 팔을. 어, 잠시만요. 아, 설명서 봐야겠다. 자, 로봇 모드에서, 자, 여러분들 차근차근 한번 봅시다. 자, 로봇 모드에서 요거를 딱, 요거를 딱 해줬죠. 그 다음에 위로 올렸고, 아! 여러분들 이제 알겠어요. 다시 팔을 빼야 됩니다. 그러면 다시 빼주고, 여기에서 어? 다시 고장났죠? 아니, 제가 고장났다고요. 제가 고장났습니다. 아, 팔을 먼저 접어줘야 됐네. 아, 뭔가 이상하다 했어. 이렇게 팔을 딱 접어주고, 반대쪽도 팔을 딱 접어주고, 팔을 접어주고, 아, 잠깐만, 이거 왜 이렇게 색깔리지? 아, 팔을 먼저 넣어주래요. 그래서 어? 팔 접고, 야, 오랜만에 진짜 이거 하니까 어, 여러분들 잠시만요. 요거 영상을 제가 잠깐만 끄는 다음에 제가 변신하고 다시 올게요. 잠시. 자, 여러분들 제가 방법 알았어요. 아직 변신을 다 된 건 아닌데 이 방법 알았어요. 한쪽은 됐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 상태에서 팔을 접어준 상태에서 일단은 요걸 변신 순서는 상관없는데 일단은 여기를 앞을 먼저 끼워주세요. 그치. 자, 여기를 꼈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서 너무 길잖아요. 이거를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하지 마시고 제가 딱 힘을 넣어, 딱 힘을 해서 들어가면 이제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해서 넣어주면 되겠죠? 어? 아, 아, 먼저 여기를 딱 넣어주고 여기를 탁. 문이네요, 문. 이렇게. 오, 바퀴도 엄청 잘 굴러갑니다. 반대쪽 문이 좀 덜 닫혀 있었네요. 자, 이제 문을 딱 닫아주면 아이오닉 파이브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로봇 모드로 변신시켜 볼게요. 어, 자, 첫 번째. 어, 이거 왜 이렇게 잘 늘어나지? 그 다음에 이렇게 딱 해주고요. 아, 이거 원래 잘 늘어나는구나. 아, 오케이. 깜짝이야. 고장난 줄 알았네. 어, 문을 열어주시고 올려주세요. 아, 깜짝이야. 아, 고장난 줄 알았습니다. 아, 제가 멈칫한 이유가 또 고장난 줄 알았어요. 아, 깜짝이야. 그 다음에 이쪽을 딱 하고 딱 하고 다리를 만들어주세요. 딱 벌리고 다리를 만들어줬으면 다리를 만들어 이렇게 딱 펼쳐주시기만 하시면은 그다음에 이제 발을 꺼낼 차례입니다. 자, 요렇게 다리를 딱 꺼내고 잠시만요. 여기에다가 요거 발목도 착. 그 다음에 반대쪽도 발을 꺼내고 여기를 다시 이렇게. 자, 그러면은 이제 다리가 만들어졌습니다. 오, 뭐야 뭐야 뭐야. 균형이 이게 맞나? 자, 이렇게 됐으면은 그 다음에 이제 팔을 꺼내겠습니다. 팔을 딱 해서 또 팔을 이렇게 내려줘야겠죠. 손을. 그 다음에 반대쪽도 하고 손을 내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쪽을 착 하고 이쪽을 벌려주시고 요 뒤에 있는 요거를 얘 딱 눌려주면 딱 눌려주고 그 다음에 요렇게 돌려주라네요. 자, 돌려줬으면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탁 눌러주고 여기를 조금만 들고, 어 잠깐만, 여기 또 실이 이제 발견했습니다. 요 시, 좀 보이려나? 이제 카메라가 여기 실. 자, 이게 로봇. 잠깐만, 이게 이렇게 좀 들고, 자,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제 코어로이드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자, 다시 코어로이드 하는 법. 요걸 위로 올려주시고요. 요거를 열어주세요. 그 다음, 어, 이, 요, 요 로봇 있죠? 요거를 이렇게 꺼내주시면, 그 다음에 팔이, 뒤에 팔이 접혀있는 팔을 꺼내주시고, 그 다음에 얼굴을 바꿔줄 차례입니다. 딱 들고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코어로이드 X 완성. 자, 그러면은 안녕. 여러분들, 그럼 이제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길어졌네요. 그러면 안녕.